할렐루야. 오늘 저는 십일조 문제는 종교 지도자들의 책임이 크다. 종교 지도자들, 목사님들의 책임이 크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말라기 2장 1절입니다. 말라기 2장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너희 제사장들아. 말라기 이제 2장 1절 들어갔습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시대마다 문제는 종교 지도자들이 문제예요. 말라기 선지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일조를 외면하고 사는 책임이 물론 종교신앙화돼서 그렇고 종교 자유주의 영향도 크고 하지만은 결론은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 목회자 책임이 크다는 거예요. 목회자가 문제라는 것이에요. 목회자가. 그래서 말라기 1장 6절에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물론 또 목사님들은 종교 자유주의 신학 공부를 신학교에서 해왔기 때문에 또 착한 또 배운 대로 하다 보니까 그런 문제도 있습니다. 이게 결론은 영적 신학교가 생겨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한국교회나 세계교회 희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대마다 종교 지도자는 많이 있어도 영적 지도자가 없는 것이 불행이에요. 그래서 사사기 17장 6절에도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없었으므로, 이것도 이스라엘 왕이라 그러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영적 지도자가 없었으므로, 그렇게 번역이야 좋을 것을. 물론 세상적으로는 사사 통치이기 때문에 왕의 통치가 아니었으니까 왕이 없으므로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영적 지도자가 없었으므로 그렇게 번역해야 맞아요.
약간 번역을 영적으로 옆에다가 또 해놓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사사기 불행이 바로 자기 소견대로 그냥 자기 멋대로 다 산 거야. 지도자가 없으니까. 종교 목사는 11조를 종교 세금이라 그러면 종교 세금이라 그래. 하나님께 드린 헌물이고 제물인데, 종교 목사는 11조를 이스라엘 공동체 유지를 위한 것이라고, 유태인을 위한 것이지 우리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이라고. 그런 말도 아니. 그러면 성경이 우리하고 뭔 상관이 있습니까? 저런 몰상식한 놈들 그냥. 또는 종교 목사는 11조를 율법인데 왜 율법을 지키냐? 예수의 십자가에 다 돌아가는데 11조가 율법입니까? 율법은 요한복음 1장 17절에 모세로부터 온 거 율법이야. 근데 11조는 모세 있기 전에 700년 전에 아브라함 때부터 있었어요. 11조가 어디 율법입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자식들이, 몰상식한 놈들이 뭐 율법이라나? 예수님 뭐 십자가 다 율법 이루었다. 11조는 율법 아니야. 영적 법칙이야. 이것을 모르고 그냥 자기 소견대로 그냥 난도질 하는 거예요. 이게 유튜브에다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11조는 율법 있기 전에 아브라함 때 있었던 것으로 창세기 14장 20절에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줬다. 그러니까요, 11조는 영적 전쟁에서 이긴 사람만 하는 거야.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마귀한테 지면 11조 못해. 11조는 뭐라고요? 영적 전쟁에서 이긴 자만 11조 하는 것이야. 그래서 11조는 전리품이라고도 해요. 전리품. 이제 나중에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11조는 돈보다는 나의 믿음을 주님께 드린 거야. 믿음. 뭐라고요? 돈의 관점이 아니라 믿음의 관점이에요. 11조는 하나님께 드린 신앙의 고백입니다. 신앙 고백. 신앙 고백이라고요. 이것이 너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11조는 나의 신앙 고백입니다. 11조는 돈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린 나의 정성이야, 정성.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입으로만 나발나발 입술로만 하나님을 존경하면 안 돼. 내가 마음으로 하나님을 존경하고 경외하는 것이 바로 11조입니다. 11조는 하나님께 드리는 내 사랑의 표현이야. 갑을 깬 여인처럼 11조는 매우 값진 향유야. 그러니까 11조는요, 예수님의 신부 반열에 올라간 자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인 안 해도 괜찮아요. 교인 11조 안 해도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 하나님 거지 아니에요. 11조는 물질보다는 하나님께 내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야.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말로만 하면 뭘 겁니까? 내가 표현을 해, 표현을. 11조는 하나님께 드린 내 마음입니다. 내 마음이에요. 마태복음 6장 21절에 내 보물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 그랬어요. 내 마음도 있어요. 누가복음 12장 34절에도 너희 보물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 신앙이 종교화되면 11조를 돈으로만 보이고 물질로만 보이고 재정으로만 보이는 거야. 왜냐? 육적 신앙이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신앙의 종교화되면 11조가 번폐스러운 것으로 말라기 1장 13절 번폐, 아주 번거롭다. 그래서 13절 읽겠습니다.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폐스러운고. 번폐스럽다는 말은 원어로서 마테라는데 이건 너무 짐이 된다. 종교신앙의 11조가 가혹한 것이야. 그러나 11조는 10의 9를 내가 갖고 하나를 드린 것이 11조야.
얼마나 놀라운 법칙입니까? 그리고 하나님 하나를 통해서 전체로 드리는 전제로 알고 복을 주고, 이렇게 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인은 십일조를 종교 세금으로 아니까 짜증이 나고 귀찮고 그저 지겹고 고통스러운 것이에요. 그래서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주님께 와서 벗어야 되는데 더 십일조로 종교인은 고통스러운 거야. 종교인은 십일조 종교 세금으로 아니까 가혹하다, 무거운 짐이다. 유튜브 보세요. 그렇게 설교한 어느 교회 목사가 있어. 나이 많은, 이름 안 밝힙니다. 종교인은 십일조를 종교 세금을 알기 때문에 부담스럽고 괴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찬송 잘 보면 괴로운 인생길 가는 몸이. 왜냐? 은혜를 못 받으니까 괴롭거든. 십일조 말만 하면 괴로워. 이거 축복의 통로인데. 축복의 통로. 그런데요, 그 십일조는 믿음이 떨어지면 문제가 생긴 게 십일조야. 감사생활. 영적으로 믿음이 약해지고 변질되고 타락하고 믿음이 없어지면 그때부터 감사가 안 돼요. 그러니까 믿음의 지수가 감사의 지수고요. 영적 지수가 십일조 지수야. 여러분 이거 잘 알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세가 되면 십일조 안 해. 믿음 떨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8장 8절에 인자가 올 때 세상에 믿음 보겠네, 이 말은 영적 믿음을 많이 없다고 막 다 종교화 돼가지고 말세가 되면 믿음이 떨어져서 십일조 가지고 왈가왈부 하는 것입니다. 지금 유튜브 보면 십일조 뭐 지옥 간다, 저주받는다, 그런 몰상식한 놈들이 많이 있어요. 에라이. ABC도 뭐 영적으로 모르는 놈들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래서 아무쪼록요, 세기 말이 되면 꼭 헌금 문의 갖고 달라드는 거야. 그때가 언제냐? 사사시대 만렵 때는, 잘 들어요. 엘리 제사장 두 아들이 하나님의 것을 제물을 마음대로 지그들이 갖고 놀아본 거야. 난도질하고 갈고리, 종교 자유주의 신학의 갈고리로 찍어갖고 그냥 인심 섞을고.
지가 뭔데 하나님의 제물을 하자 하라 하지 말아라 인심 쓰고 자빠졌어. 성도들은 또 모르는 사람은 와 좋네, 부자 만들어서 좋네, 축복을 못 봐서 문제야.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원래는 11조를 10분의 1로 나와요. 창세기 14장 20절에도 10분의 1을 드렸더라. 근데 이제 우리 성경에는 11조라 그래서 조를 세금 조자로도 한 사람 있고 가지 조자로도 한 사람 있어요. 중국 성경은 모두 10분지 1로 돼 있어요. 10분지 1. 갈지자 10분지 1. 중국 성경 보세요. 조자 안 쓰고. 그래서 오늘 저희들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11조에 대한 하나님의 입장 세 가지 간단히 말씀드리고 마칩니다. 첫째, 11조 문제는 주의 종들의 책임이 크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말라기 2장 1절 상반절에 너희 제사장들아, 시대마다 제사장들이 문제, 목사들이 문제야. 똑바로 가르쳐야 할 텐데 종교신앙에서 인본주의 목사가 돼가지고서 성도들을 늘 두려워하는 게, 나도 옛날 그랬어요. 혹시 11조 설교면 또 우리 목사님 맨날 헌금 강조한다 그럴까 싶어서 저도 그냥 피했습니다. 저도 될 수 있는 대로 지금 이제 목회를 지금 나이도 그래서 지금 쉬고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하고 있습니다. 왜냐? 성도들이 아이고 우리 목사님 돈밖에 몰라 그럴까 싶어서 죄송합니다. 더러워서 11조 설교 안 했어요. 근데 그게 얼마나 큰 잘못인지 얼마나 큰 죄인지 몰랐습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말라기 1장 6절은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는 11조 안 한 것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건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11조 문제는 그랬죠. 신앙이 종교화돼서 그렇다. 말라기 1장 3절. 신앙이 종교 자유주의 신학 또는 사상에 빠져 그렇다. 말라기 1장 4절입니다. 그 다음에 11조를 안 하게 된 원인이 바로 인본주의 신앙도 있지만은 목사들의 신앙의 문제라, 목사들 잘못 배운 주의 종들이 문제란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나 선생하면 안 돼. 아무나 주의 종 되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아무나 신앙 나와서 그냥 목사 안수받고, 목사 많이 성령에 불받은 사람만 안수받아야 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안수받아야 돼. 은혜 받은 사람만 안수받아야 된다고 봅니다. 두 번째, 십일조 문제는 나팔절이 되어야 전 세계적으로 다시 회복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말라기 2장 1절 이제라는 말은 나팔절을 말해요. 나팔절. 이제라는 말은 두 가지인데요. 두 가지인데 오늘날이라는 말이 있고 이제 이 똑같은 말이에요. 나팔절을 말해요. 그래서 히브리 4장에 보면 바울 사도가 창세기 2장 안식일을 영해를 해놨어요. 영해. 그러면서 오늘날이라 그러 오늘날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시편은 오늘 나오지요. 그래서 세계 말이 되면 종교신앙이 끝장나니까 지금 막 십일조 반대되는 거예요. 그러나 나팔절이 되면 신부신앙으로 십일조 운동이 아주 요원의 불처럼 앞으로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말라기서 1장 11절이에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이방 민족 중에서 앞으로 십일조 운동이 크게 난다. 그 우리 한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해 뜨는 데부터 이 말은 동방, 해 뜨는 데를 동방을 말해. 동방인데 동방은 대부분 일본이 해 뜨는 곳이 아니냐. 근데 성경에는 이사야 40장 보면요, 땅끝, 땅 모퉁이라고. 일본은 땅 모퉁이 아니거든요. 한국이 땅끝, 땅 모퉁이지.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영적인 큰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영적 성경학자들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팔절이 되면 이렇게 엄청난 십일조 운동이 앞으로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신부 단장하는 것이에요. 신부 반열에 올라갈 사람은 가장 기본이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십일조 신앙이야. 뭔 신앙? 십일조 신앙.
십일조 일단은 그 기본이 안 되면 신부 반열이 안 돼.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래서요, 창세기 3장 1절 보면 들짐승 뱀 목사가 신부 못 되게 하려고 하와를 미혹한 거야. 창세기 3장 1절. 근데 아담까지 물론 먹었지만은 고린도후서 11장 2절에 아담 빼버리고 뱀이 하와를 미혹한 것처럼 그렇게 나와 있어요. 뱀이. 고린도후서 11장 2절 3절, 3절 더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아무쪼록 이 십일조 운동이 나팔절, 그냥 앞으로 보세요. 전 세계적으로 십일조 운동이냐 무섭게 날 겁니다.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말라기 2장 1절 하반절이죠. 11조는 하나님의 명령이야. 경고고. 그래서 말라기 1장 1절에는 말씀의 경고라. 성경에 경고라고 나온 데는 나훔서하고 세 가지밖에 없어요. 하박국서하고 여호와의 경고라. 말라기도 말씀의 경고라. 그렇게 나와 있어요. 말씀의 경고다. 말씀의 경고! 이렇게 중요한 게 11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야. 자, 그랬죠. 11조는 물질의 선악과라고. 선악과를 따먹으면 육이 죽었는데 영이 죽어. 창세기 2장 17절도 보면 선악과를 먹으면 정령 죽으리라. 영원히 죽어. 이렇게 중요한 건 11조예요. 그런데 오늘 저희들은 이 엄청난 경고를 모르고, 저도 쉽게 알았습니다. 그동안에 쉽게 알았어요. 11조는요, 주님의 십자가 신앙의 발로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줄 알면 십자가 11조 못하겠습니까? 11조는 그래서 대속함을 받은 자만 하는 것이에요. 대속함을 받지 못한 사람은 할 필요 없어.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내 생명 안 드려도 기본은 11조야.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11조는 하나님의 명령 중에 명령이야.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나와 여러분들은 아무쪼록 이 십일조에 대한 올바른 저희들이 지식을 가져야 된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이 이 나팔절 되면 앞으로 십일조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올 텐데요. 이것을 꼭 마음에 따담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지금 이 십일조 문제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말한 것은 십일조는 누가 책임 있다? 목사님들이, 성도들 책임 없어. 목사님들이 영적으로 잘못되니까 안 가르쳐버린 거예요. 또 사람 무서워서 육신 인본주의 목회 아니라고. 아무쪼록 오늘 저희들은 십일조 할 수 있는 것은 큰 은혜고 축복이고 영광입니다. 나팔절에는 십일조 비밀을 아는 목사만 진짜 목사야. 말라기 2장 7절. 십일조 비밀을 아는 목사만 언약의 사자야. 저 이만희 그 새끼가 아니고. 말라기 3장 1절. 결론 마칩니다. 십일조는 아무나 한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처럼 영적 비밀을 안 사람이 십일조 하는 것이야. 나는 아브라함이 창세기 14장에부터 십일조가 아니라 그 앞장에 하고 그때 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들은 십일조 운동을 강력하게 일으켜야 되는데 주의 종들이 깨어나야 돼. 주의 종들이 일어나야 돼. 아하, 그래야 되겠구나. 캄캄한 종교신앙 홀로 걸어가다. 종교신앙 영적으로 캄캄한 신앙이에요. 여러분, 한 가지만 마칠게요. 성탄절 때 제일 많이 부른 찬송이요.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여러분, 그건 종교인들에게 하는 소리야. 그날은 고요한 밤 아니었어. 천군천사 난리가 났습니다. 어둠에 묻힌 밤이 아니었다니까. 하늘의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가 충만한 엄청난 역사가 있는 시간인데 종교인들이 막 꼭 그걸 잔 거야. 그냥 뭘 모르니까. 자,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이 깨어나서 깨어나 일어나라 달리다굼 일어나라. 우리 목사님들이 다 영적으로 깨어서 앞으로 십일조 운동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